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보면서 두 갈래의 길이 있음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지혜의 길이 있고 하나는 악인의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찾아서 가는 길이 있고 음녀를 찾아서 가는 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잠언 7장의 말씀은 잠언에서 지금까지 이야기하였던 악인, 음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을 하였는데요. 이 음녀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굉장히 그 하나의 그림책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는 게 이 잠언 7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잠언 7장의 말씀이 굉장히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상대 적이 음녀가 누구이고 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죠. 우리를 미혹하는 그러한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알아야 되는데 바로 이 잠언 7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오늘은 뭐 구체적으로 그 말씀까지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이 잠언 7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큰 또 은혜를, 깨달음을, 지혜를 얻을 수 있을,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해 보게 되면 아버지는 아들에게 다시 한번 경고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음녀에 대한 그런 말씀을 본격적으로 말씀하기 전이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강조해서 말을 하고 있죠. 굉장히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이미 여러 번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다 모아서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아버지의 말. 그리고 그 아버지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계명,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라고 말하고 있죠. 지키며 간직하라. 굉장히 소중하게 그 마음속에 여겨야 됩니다. 그리고 2절 말씀은 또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단순히 지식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에 대한 그러한 지식과 세상에 대한 지식이 다른 게 바로 이것이죠. 요즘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러한 여러 가지 철학들이 많이 나옵니다. 니체와 같은 그러한 철학, 신은 죽었다라고 이야기한 것부터 시작하여서 그 이후에 많은 그러한 그 프랑스의 철학자들이 이 니체의 그러한 사상을 따라갖고 여러 가지 포스트 모더니즘. 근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바로 진리라는 겁니다. 진리는 없고 내가 바로 진리라는 것이죠. 그런데 신이 없다라고 말하였던 그 니체가 그렇게 그 뛰어난 철학을 이야기하고 이 현대 사상이 사실은 거기 그로부터 얼마나 많이 영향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 니체가 그렇게 뛰어난 철학자이자 사상가이고 또한 문학평론가이고 여러 가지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그가 한 가지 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었었냐 하면 그는 그의 말을 따라서 살지를 못하였어요. 이게 이 세상 철학과 하나님의 지혜의 근본적인 그런 아주 차이죠. 이 세상 사상을 따라서 살게 되면 그 결론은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그것을 따라서 살지 못해요. 이 이후에 니체 이후에 나오는 여러 철학사조들이 해체주의라던가 뭐 질서를 갖다 허무는 그러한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의 사상을 따라서 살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도 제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아침에 삼시세끼 먹어야 되는데, 아, 나는 사람들이 모두 세끼 먹는 것을 내가 지키고 싶지 않아서 하루에 한 10끼쯤을 먹어야 되겠다 하고선 매일 그렇게 먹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살 수가 있을까요? 많이 먹는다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어떤 사람들 세 끼 먹는다 그래갖고 한 끼만 먹고 이틀에 한 끼만 먹고 일주일에 한 끼만 먹고 그렇게 살아가겠다. 그 삶을 모두 다 철저히 해체하고 살아가겠다. 살 수 있을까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오늘 말하는 그러한 중요한 게 여기에 있죠. 지키며 간직하라고 이야기하지만 단순히 지키며 간직하고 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만이 아니죠. 지켜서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지켜서 살라. 하나님의 말씀이며 계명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을 또한 어떻게 지키며 삽니까? 눈동자처럼 지키라고 말합니다. 눈동자처럼. 진짜 그 예전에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막 노는 것 중에 누가 눈을 감지 않고 누가 이렇게 깜빡이지 않고 있느냐 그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손 노르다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딱 해보십시오. 아무리 눈을 이렇게 막 크게 뜨고 하려고 해도 버틸 수가 없어요. 눈동자를 지키기 위해서 이 눈꺼풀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합니까? 눈꺼풀보다 우리 몸에서 더 빠른 게 어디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고 말을 하죠. 우리만 지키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법을 이렇게 소중히 여기라는 겁니다. 잊지 말라라는 것이죠. 잊지 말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내 손가락에 칭칭칭칭칭 동여매며, 뭐 사진 같은 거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이스라엘 사람들 보게 되면 손에다가 이렇게 딱 하고서 끈으로 다 이렇게 칭칭칭칭 막 동여매고 다닙니다. 저는 그게 멋으로 다 그렇게 하고 다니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 한편으로 보기에는 막 이렇게 옷 같은 데다 정장 같은 데다 그렇게 입고 나면 좀 불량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했었는데 그게 사실은 성경의 말씀을 그들은 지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 손바닥에 내 손에 매며 손에다 이렇게 막 묶고 다닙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막 여기에 그 함 같은 걸로 해갖고 적혀 있어요. 이마에다 어떻게 합니까? 이마에다 딱 하죠. 이렇게 묶어갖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하나님이 그것을 소중히 여기라는 겁니다. 단순히 외적으로 보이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실제로 다 그 말씀을 그만큼 소중히 여기라는 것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손가락에만 매는 게 목적일까요? 아니요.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라고 말합니다. 철필로 다 새기는 것처럼 우리 그림을 그릴 때 그림으로 다 이렇게 막 그리거나 물감으로 다 칠하게 되면 그것도 잘 지워지지 않지만 더 안 지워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판화입니다. 판화. 제가 예전 고등학교 때 제가 미술을 너무 못하거든요. 그래갖고 미술 그림을 그리는 것은 못하지만 판화를 한번 잘해봐야 되겠다 그러고서 고등학교 때 제가 진짜 한 2개월 정도를 판화를 열심히 판 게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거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는지요. 지금도 저희 부모님 댁에 가면 그 판화로 다 했던 그게 있습니다. 예. 그 칼로 다, 판화 이 칼로도 아니고요. 칼로 다 하나하나씩 막 파면서 만들었었는데 그래도 잘한 건 아닙니다. 그만큼 제가 소중히 여겼던 거죠. 근데 그게 한번 그렇게 하고 나니까요. 그림하고는 다릅니다. 초등학교 때 그렇게 많은 그림을 그리고 중학교 때 그렇게 많은 그림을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그림을 그렸지만 하나도 남아있지 않지만 그 판화만은 지금까지도 남아있어요. 예, 이만한 두꺼운 데다가 지금 그거를 말하죠. 내 마음판에 새기라. 지워지지 않게 해요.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새기는 것만을 흔적만을 남기라는 그 흔적만을 남기고 상처만을 남기라는 게 아니죠. 우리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7장 4절 말씀입니다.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내 누이라 하라, 내 친족이라 하라 라는 이 말 속에는 지혜를 어떻게 여기라는 겁니까? 친밀하게 여기라는 것이죠. 친밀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사랑하라는 게 바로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내 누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누이라고 하는 말이 어디에 많이 나오냐면요. 아가서 말씀에 많이 나옵니다. 아가서 말씀. 아가서 말씀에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사랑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그 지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지혜, 사실 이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그 지혜를 어떻게 여기라는 겁니까? 내 누이같이. 사실은 연인입니다. 연인. 연인을 사랑하는 것 같이 그렇게 사랑하라는 것이죠. 음녀를 어떻게 이겨낼까요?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이요. 이제 8장 말씀에도 보겠지만 사랑에 대하여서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음녀보다 나에게 더 가까이 있는 그 지혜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을 굉장히 많이 책망하셨어요. 왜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많이 책망하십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그들의 외식 때문입니다. 외식. 외식이 무엇일까요? 밖에 나가서 밥 먹는 것입니까? 바리새인들이 뭐 밖에 나가서 밥을 많이 먹는 사람들이었나요? 아니요. 이 외식에 빠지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지만 하나님께 순종을 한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단순히 외적인 행위밖에 되지 않아요. 왜 외적인 행위밖에 되지 않을까요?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에 사랑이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율법을 행하는 것은 그냥 종교 생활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그들의 단순한 종교 생활과 율법, 그러니까 그 율법을 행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랑입니다. 자랑이에요. 옷술을 길게 만들고 이런 아까 그 손가락에 매는 이러한 것들, 이마에 매는 것들, 이 줄을 넓게 만들어서 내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랑, 결국엔 종교 생활을 통해서도 무엇이 드러난다는 겁니까? 내 자랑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입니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라는 것. 가까이 하라는 것이죠. 저는 이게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이 세상의 그러한 여러 가지 사상이나 죄악된 길로 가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까이 하는 것이죠. 가장 저는 좋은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새벽 예배 열심히 나오는 겁니다. 새벽 예배보다 더 이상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침마다 나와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전날 밤까지 아무리 진짜 기분이 안 좋아갖고 막 화를 내고 막 그냥 어우 막 씩씩거리고 막 분노하고 막 그랬다고 해보십시오. 근데 새벽에 아침에 딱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아휴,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내가 어제 잘못했구나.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이 이상 하나님을 어떻게 더 가까이 하겠습니까? 새벽 예배 나오는 것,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우리 시편 1편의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 시편 1편 말씀 같이 한번 읽어요. 이 시편 1편의 말씀 저는 이게 참 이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우리 시편 1편의 말씀, 우리 1절과 우리 2절, 우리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의 꾀를 조금 따르는 것 같다가도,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 같다가도, 오만한 자의 자리에 유혹을 받는 것 같다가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서, 형식적인 그 종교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서 그 율법을 즐거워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내 누이같이 여기며 내 친족같이 여기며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면 그 가던 길을 어떻게 할까요? 아니, 내일 새벽 예배 가야 되는데, 내일 새벽 예배 가야 되는데, 새벽 예배 날마다 참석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게 그 전날 뭐 술 마실 수가 없습니다. 죄악의 길로 갈 수 없어요. 내일 새벽 예배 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해서 가야 되는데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날마다 가까이 가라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날마다 지키며 간직하라는 게 바로 이것이죠. 형식적인 것과 함께 그것과 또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사랑. 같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같이 함께 갈 때 어떻게 할까요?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 이제 내일 보면 알겠지만 얼마나 무서운 여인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무서운 여인인지 몰라요. 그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아무리 그 이방 여인의 소리가 매력적으로 들려도 어떻게 할까요? 내 지혜, 내 여인의 그 목소리를 듣고 나게 되면 잔소리처럼 들려도 어떻게 할까요? 사랑하는 소리라는 것을 알죠. 깨닫게 되는 겁니다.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가까이 하십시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이게 바로 우리가 그 음녀의 길에 들어서지 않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시편 1편과 사실은 동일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보죠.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어디서 보고 있습니까? 내 집입니다. 내 집이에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냥 커튼만 딱 젖히고 나면 보인다라는 것이죠. 들창으로 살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곳에 누가 먼저 보입니까? 어리석은 자가 보입니다. 젊은 자가 보입니다. 지혜 없는 자를 아버지가 보았습니다. 이 어리석은 자는 누굴까요? 이 잠언에서는 어리석은 자가 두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
어리석은 자, 그 첫 번째 그 잠언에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 무엇이냐면 1장에서 나왔지만 이 어리석은 자는 누구냐면 지혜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입니다. 머리가 정말 백지와 같은 사람이에요. 어디로 갈지 아직까지 지혜 교육을 받지 않았으니까 그렇다 해갖고 죄의 길에 들어선 사람도 아닙니다. 머리가 정말 하얀 그 백지와 같은 사람입니다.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무엇이 있을까요? 유혹을 받기에 쉬운 사람이죠. 젊은이도 동일합니다. 왜 젊은이일까요? 이 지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젊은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혜 없는 자도 동일합니다. 이 지혜라는 게 그 원어적으로 보게 되면 지혜가 아닙니다. 호크마가 원래 지혜인데 지혜가 아니고 이게 뭐냐면 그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이 없는 자가 이 부족하다는 의미예요. 마음이 부족한 사람. 그러니까 의지가 아직까지 분명하지 않은 사람이 바로 지혜 없는 자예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 젊은이, 지혜 없는 자는 다 동일합니다. 아직까지 지혜에 대해서 잘 몰라서 어디로 갈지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 음녀의 골목 모퉁이에 가까이 지나가고 있어요. 거리를 지나갑니다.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갑니다. 그게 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어디에 있습니까? 아버지의 집에서 보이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죄가 결코 우리에게 멀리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아버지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어떡할까요? 결코 멀리 가서 뭐 라스베가스 가서 뭐 이렇게 막 뭐죠? 라스베가스의 그러한 그 빠칭 뭐라고 얘기하죠? 아무튼 그런 거 우리가 뭐 거기에 그러한 노름하러 갑니까? 그런 거 하러 가지 않잖아요. 라스베가스 가고 뭐 유럽으로 다 죄 지러 가나요? 아니요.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있는 것이죠. 오늘 아버지가 먼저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죄가 결코 멀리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한 발자국만 뛰게 되면, 사실은 우리가 마음만 조금만 잃어버리게 되면 금방 죄의 길에 들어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어리석은 자, 젊은이, 지혜 없는 자가 그렇습니다. 지금 왜 그가 그 거리로 갈까요? 아, 저기 음녀의 골목 모퉁이에 가면 아주 매력적인 여자가 있대. 아주 아름다운 여자가 있대. 아우, 얼마나 아름다운지 내가 한번 얼핏 한번 멀리서 봤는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어. 지금 이 젊은이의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호기심이 드는 겁니다.
죄에 대한 호기심, 헛된 호기심, 자랑, 또한 육적인 그러한 죄를 향한 욕망들, 그 마음속에서 헛된 상상력들이 막 들끓어 오르는 것이죠. 죄가 일어나는 방법이 그겁니다. 그냥 죄가 여기 있어 하면서 나오는 게 아니죠. 우리의 마음을 자극합니다. 헛된 상상력들이 막 우리의 마음속에서 막 피어올라요. 못 참게 만듭니다. 우리 창세기 3장의 말씀에 바로 그 죄가 바로 그것이었잖아요. 우리 창세기 3장 말씀에 보게 되면 뱀이 여자에게 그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선악과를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어떡합니까? 먹음직하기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였더라. 이게 그 이야기를 듣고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막 헛된 상상력이 막 올라가는 겁니다. 이 지금 이 젊은이에게 발생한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여기에 미혹되면 안 됩니다. 누가 무엇 무엇 했대. 우리의 마음속에 헛된 상상력들을 불러일으키는 것. 어떻게 이겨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가 없다는 거죠. 난 그것보다 이게 더 좋아. 하나님의 말씀이 더 좋아. 그것 아니면 이겨낼 수가 없어요. 우리 요한일서 우리 2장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 우리 요한일서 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입니다. 이는 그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죄가 우리를 유혹하는 방법이잖아요. 이게 육신의 정욕. 우리의 마음속에서 막 육신의 정욕, 막 음란함들을 막 불러일으키죠. 막 어떠한 탐욕들을 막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막 우리의 마음속에서 저 사람이 저거 가지고 있대 막 하면서 막 꼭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막 육신의 정욕들, 나의 막 먹고 싶은 것들, 막 그런 것들이 막 불러오지 않습니까? 안목의 정욕. 우와, 저 집 정말 좋더라. 우와, 저기 한번 나도 한번 놀러 가봤으면 얼마나 좋겠어. 안목의 정욕들, 이생의 자랑, 헛된 자랑들. 아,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이 정도인데 보여주려고 하는 그러한 그 모습들. 근데 아버지께 온 것이 아니에요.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세상으로부터 왔죠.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를 미혹해요. 결코 멀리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이게 가까이 있는 것들이죠. 음녀의 골목 모퉁이 집 쪽으로 가는데 또 언제입니까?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나름대로 지혜롭게 이 사람은 생각한다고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누가 볼까봐. 근데 그 지혜로움이 무엇입니까? 누가 볼까봐예요. 누가 볼까봐. 내 명성이 있는데, 그래도 내 위치가 있는데 누가 볼까봐. 누가 볼까봐.
이게 우리가 죄에 빠지는 그러한 것 아닙니까? 죄는 항상 어두운 곳으로 다니죠. 남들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다닙니다. 그런데 그때 누가 보고 있을까요? 아버지가 보고 있어요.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아버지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지키십시오. 아버지가 오늘도 우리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사랑하며 지키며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주님 사랑하십시오. 주님 예배하십시오. 오늘도 그 길을 따라 행하는 우리 귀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죄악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권면하여 주십시오. 주님께로 오라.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잠언의